와이파이 켜.
와이파이 기능을 켭니다.
와이파이 꺼줄래?
와이파이 기능을 끕니다.
영화 보니까 진동으로 설정해.
말씀을 이해하지 못하겠습니다.
진동으로 설정해줄래?
진동 모드를 설정합니다.
무음으로 설정해.
답변할 수 없습니다.
소리로 켜.
이해하기 어렵습니다.
소리 설정으로 해.
소리 모드를 설정합니다.
여기 말로 뭐 안전, 어, 예를 들어서 운전자 모드로 설정해.
어려운 질문입니다.
예, 잠시만요. Airplane mode로 설정.
비행기 모드를 켭니다.
네, 이렇게 해서 비행기 모드를 켜거나 끄거나 할 수 있고, 아까 와이파이를 끄거나 켜거나 할 수도 있고, 블루투스도 끄거나 켜거나 할 수 있습니다. 말로 이제 설정을 다 찾아 들어가면 귀찮은데, 어, 큐보이스 상태에서는 쉽게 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블루투스를 꺼,
어려운 질문입니다.
블루투스를 꺼.
블루투스 기능을 끕니다.
예, 블루투스를 끄거나, 이건 설정을 찾아 들어가면 한참 찾아야 되는데 이런 게 귀찮거나 할 때 뭐 상단에 있긴 하죠. 근데 이제 이런 걸 바로 말로 끄거나 켜거나 할 수 있으니까 편리하게 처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. 배터리가 얼마 남았어?
삼십 퍼센트의 배터리가 남아있습니다.
지금 충전해야 돼?
이해하기 어렵습니다.
지금 충전해야 돼?
삼십 퍼센트의 배터리가 남아있습니다.
예, 삼십 퍼센트가 남았으니까 충전해야 될지 안 할지는 사용자가 판단을 하면 되겠네요. 새 메모 추가하기. 새 메모 추가하기.
메모 내용을 말씀하세요.
다이소에서 작은 스푼 사기.
메모를 저장할까요?
취소.
메모를 저장할까요?
취소.
취소되었습니다.
새 메모 추가하기.
메모 내용을 말씀하세요.
다이소에서 작은 스푼을 구매해야 한다.
메모를 저장할까요?
확인,
메모를 저장하였습니다.
메모를 보여줘.
세 개의 메모가 있습니다.
예, 메모를 등록하고 쉽게 이렇게 찾아볼 수 있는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이렇게 큐보이스에 대해서 여러 가지 기능을 할 수 있는 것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. 예, 이렇게 간단히 알아보았습니다. 말로 이렇게 쉽게 접근해서 뭐 어떤 어플을 실행한다거나 근처에 맛집을 찾는다거나 뭐 주식 정보를 알 수도 있고, 예, 많은 기능을 할 수가 있는데요. 이런 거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